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입니다. 오늘은 6월 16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오늘도 역시 오늘은 저는 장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야, 이건 모듬전이에요, 여러분. 수수 부꾸미도 있고 배추전도 있고 녹두전, 그리고 장떡, 메밀전병, 그렇게 모듬이네요. 이거는 수수 부꾸미. 야, 빛깔 좋다. 녹두전입니다. 옛날에요, 저희 엄마가요, 고추장을 넣고 이렇게 장떡을 해주셨더랬거든요. 그때는요, 정말, 야, 정말 장떡 기억이요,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요즘에도 장떡을 볼 수가 있으니 정말 흐뭇합니다, 여러분. 메밀 전병. 그리고 이거는 배추전 부치는 장면을 한번 보시고 계십니다. 지글지글 배추를 깔고, 이게 전구지예요, 파예요? 고추. 부추를 넣고, 그래서 얇게 부칩니다, 여러분. 찌짐 전은요, 얇게 구워야 싫증이 안 나요, 여러분. 지금 저도 집에서요, 굉장히 얇게 굽거든요. 두껍게 구우면, 전을 부치면요, 저는요, 질리더라고요. 많이 못 먹어요. 야, 아, 일로 옮기는구나. 불 세기가 다른가 봐요. <gasps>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엄청 얇죠? 야, 끝내준다. 요거는 제 매대고요. 또 신랑이요, 오늘 곤드레를 <laughs> 아침에 새벽에 채취해줘 갖고 가지고 왔어요.
밭에 밭에 줬다가
야, 우리 어머님은 무엇을 가져왔을까 한번 볼까나. 아이고야, 세상에 어디 한번 보세요, 어디. 이야, 저희 시골에서는요,
그걸 뭐하러 깔고 니가 깔고 앉는 그거 돼지는 왜 깔고 앉아?
저희 고향에서는 오돌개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주전자 들고 따그락 따그락 소리 들리면, 저기 소리 나면서 막 오돌개를 따로 다녔던 추억이 있네요. 입가에는 그냥 새카맣게 <laughs> 묻혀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런 기억이 하나씩 있으시죠? 이야, 그리고 짜잔, 이게 무엇이냐, 산딸기입니다. 어머니 산딸기 많이 파셨네?
두 개 팔았어, 제요, 두 개.
두 개 바른 거야?
응.
이야, 산딸기 한번 보세요. 빛깔 좋고, 빛깔 좋고.
여기 있어.
우와, 깻잎도 따오시고. 해꺼 나왔다. 감자.
감자는 참 분이 잘 나.
감자, 핵감자 두백입니다.
대백이네.
두백이.
대백이가 아니고 설보이라는 데가 분이 잘나.
아, 설봉.
예. 이게 분이 잘나, 설보이.
아, 아니 설봉은 저도 설봉을 심었었는데 설봉은 분도 나고 그리고 수미 감자처럼 반찬도 되고.
예. 반찬이 돼. 이게 분은 되고 나아져.
예, 이거 분이 나는 거는 거의 쪄먹는 용인데 두배기가.
그치?
그런데 그것도 뭐 반찬도 안 되는 건 없지. 그런데 부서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부서져.
안 부수죠?
이게 저도 이거를 지었었어요.
예.
설봉이. 그런데 쪄먹는 거 분도 나면서 하여튼 촉촉해.
이거 작년에 해가지고니 잘 사더라고.
촉촉해요.
예.
먹어본 사람 자지.
<laughs>
맛있어요.
근데 저는 두배기 팡팡한 게 더 좋아서 그러니까 두배기로 올해도 두배기로 심었어요.
예. 나는 이 설보이 하도,
감은 감자는 분나는 게 좋아.
예.
맞아요.
돈이 잘 나서 이걸 만나서.
분이 잘나서 감자 이름도 어쩜 이렇게 많을까요? 수미 감자 있고 설봉 감자 있고 두배기 있고.
무거운데 그 감자를 다 가져왔네.
뭘 가져올 게 없으니 아무리 가져와야지 뭐 어떻게 그러면.
아유, 어머님 나물도 만들어 갖고 오셨네.
심심하잖아.
저 위에는요, 제가 어제 찍었으니까 요 아래쪽을 한번 가볼까요? 오늘은 아직까지는요 손님들이 많이 안 오셨어요. 야, 이거 한번 보세요. 황기도 있고 그리고 옥수수 차 끓여 먹는 옥수수도 있고요. 옥수수 이거 볶은 거 물 끓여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요 옥수수 쌀인데요. 벗겨가지고 밥에도 넣어서 먹고 죽도 끓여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무엇이냐, 이게 무엇이냐.
이보다 약간 눅눅하고 그런 거네.
우와, 이야. 아침에요 식사 안 하셨을 때 식사 대용으로도 이렇게 걸쭉하게 타서 먹으면 맛있겠죠, 여러분? 이야, 이제 서서히 손님들이 한 분 한 분 오시기 시작을 하십니다. 아, 이거는 문어다리, 노가리도 있고요. 지금 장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빵튀기입니다. 빵튀기. 그쵸. 누룽지도 있고요.
아, 제비들이요. 여기는 어째 이렇게 집을 지을까요? 제비들이. 신기하게 제비들이 그렇게 집을 지어요. 제가 제비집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나 잠시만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제비집. 제비집. 제가 작년 봄인가 강릉 갔던 제비가 정선으로 왔어요. 한번 보자 보자. 한번 보자 보자. 어? 어제는 제비가요 엄청 짖어댔었는데 제비가 다 날아가고 없네. 여기가 제비집이거든요, 여러분. 어디로 날아갔을까? 진짜 날아갔네? 어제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아, 구경시켜드리려는데 안 되겠다. 없다, 없다. 제비집이 없어요, 여러분. 어머, 어머니 마늘도 가져오셨구나.
마늘도 가져왔어.
아이고, 마늘도 있네. 자, 그 어머님이 안 오셨구나. 여러분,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사랑합니다.